반갑습니다. 피곤한 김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어우, 네, 오늘 날씨도 모처럼 좀 풀려서 화창하고요. 어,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제자분이 오셔서 연구실이 아주 환해지는 것 같은데, 어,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저는 일 호 학번 물리치료학과 김민경입니다.
아, 일 호 학번이셨군요.
아, 네.
어, 네.
<laughs>
어, 반갑습니다. 그러면 졸업을 언제 하신 거죠? 이천십팔 년인가요? 오, 육, 칠, 맞죠?
네, 맞아요. 이천십팔 년. 네.
어, 네. 그러면 벌써 임상으로 치면 연차가 꽤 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졸업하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어, 저는 십팔 년도에 졸업을 하고 제가 잠깐 저쪽 을지대에 잠깐 학사 편입.
네네. 어, 네네네네. 예, 하시고.
네, 그래서 일 년 하고 근데 하면서 병원을 토요일마다 근무를 했어요.
맞아요. 아, 그 학교를 다니고 이제 알바처럼 했다는 거죠?
그쵸.
네네네.
그러고 한 육 개월 정도는 병원에 이제 그 선수를, 야구 선수를 받는 병원이 있었다가 종합운동장 쪽에.
어, 네. 어, 네네네.
그러다가 이제 필라테스를 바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 그러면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했다고 봐도 될까요?
네. 이천십구 년 초부터 바로 자격증을 딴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겨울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어, 네. 네. 오, 그러면 꽤 오래됐네요, 경력이. 그죠?
네, 칠 년 차.
한, 와, 야, 네.
<laughs>
오래되셨네요. 그러면 어떻게, 뭐, 본인이 센터를 차려서 일하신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프리랜서처럼 이렇게 일을 하신 건지.
처음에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 이제 처음에는 여러 센터를 많이 다니다가 이제는 저한테 맞는 센터를 하나를 찾아서 이제 오전부터 저녁까지 그냥 풀로, 네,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네. 아, 풀타임으로? 네네네. 어, 그 뭐 경력이 꽤 오래되셨네요. 그죠?
그렇죠.
어, 네.
<laughs> 필라테스로는 오래됐어요.
<laughs> 어, 그러네요.
<laughs>
아니, 워낙 필라테스 하는 제자들이 많아서, 근데 이제 얼마 안 된 제자들이 주로 많았는데, 어, 그래도 경력 되신 분은 되게 오랜만이어서, 그러면 그 필라테스 그 선생님으로 일하려면 교육을 들어야 되죠?
그렇죠.
어, 들으신 거죠?
그렇죠.
아, 네.
네.
교육만 들으면 되는 건가요?
어, 저는 이제, 어, 아무래도 필라테스 쪽으로 가는 길에서 이제 조언을 받을 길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제가 직접 다 찾아봤는데 그때 이제 유명했던 게 스타 필라테스여서 네, 그래서 지금도 유명하긴 하지만 어, 네.
네네. 네. 어, 알아요. 굉장히 비싼 곳 아니야? <laughs> 네네. 네.
<laughs> 그래서 스타 필라테스로 처음에 바로 시작을 했고 그래서 거기서 처음에는 이제 해부학 강의를 듣는데 이제 물리치료사는 아무래도 전문가이기 때문에 해부학 코스를 패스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 그걸 그렇죠.
어, 그러면 더 싸게 들을 수 있다는 건가요? 아, 네.
<laughs> 이백만 원 정도.
어, 장점이 있네요. <laughs> 네.
<laughs>
어, 그게 되게 비싼 교육으로 알고 있는데, 어, 그쵸.
맞아요. 근데 비싼 이유가 있긴 하겠죠? <laughs> 음.
어, 네. 그래서 그 자격증 따고 나서 바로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어허, 네. 그럼 되게 여러 가지 교육이 있잖아요. 필라테스 교육들이.
맞아요. 저는 일단 처음에는 일단 필라테스 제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레벨 일, 이 코스를 들었고, 그래서 그걸 인텐시브 코스라고 하는데 이제 매트, 캐딜락, reformer, chair, barre 이렇게 해서 한 묶음으로 들었고, 그다음에 저는 끝나자마자 아이에스피 코스라고 해서 재활 과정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네네. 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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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일을 좀 하다가 한 오 년 차쯤에 이제 마지막 어드밴스 레벨 쓰리 코스를 따면서 그리고 산전산후 골프까지 그래서 전체 코스를 마감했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어, 전문가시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럼 거기서 교육 같은 거 할 수도 있지 않나요?
<laughs> 어 근데 이제 스타시나 모던처럼 큰 협회에서 강사 자격 그 강사를 가르치는 자격 이제 자격이 부여가 되긴 하는데 처음에 시험을 쳤을 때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점수가 나와야만 강사를 가르칠 수 있어요.
네네네. 아하. 음.
네.
그래도 병원은 상대적으로 좀 짧게 계신 거죠?
그렇죠.
근데, 근데 왜 그 병원에 있다가 우리 졸업하면 대부분 다 병원에 가잖아요.
네.
근데 그만두고 이렇게 나와서 필라테스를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제가 활동적인 걸 좋아하기도 하고
어, 예전에 수영하지 않았었나요?
맞아요. 수영도 했었고 <laughs> 그리고 제가 무릎이 안 좋았는데 제가 무릎 재활을 애초에 필라테스로 했었기 때문에 조금 더 필라테스에 대한 이 좀 가까웠다 해야 되나?
어, 네. 네네. 네.
그래서 필라테스로 바로 틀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음. 아, 어때요?
음.
병원에서 그 치료사로 일하는 것과 그 센터에서 필라테스 선생님으로 일하는 것과 좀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일 큰 차이는 이제 아무래도 시간에 대한 활용인 것 같아요.
네.
이제 필라테스는 아무래도 프리랜서로 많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효율적으로 나만의 시간에 루틴을 짜 가지고 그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이제 병원은 아무래도 nine to six라는 음 그게 이제 제일 큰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병원은 아프신 분들을 대상으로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음 약간 조금 depress가 되는 느낌도 있지만 <laughs> 근데 이제 필라테스는 이제 다양한 성격의 회원들을 만나다 보니까 단점이라면 되게 단점이고 장점이라면 또 친해질 수 있는.
음. 네네. 네. 그쵸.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네. 어, 경제적인 면은 어때요?
네. 경제적인 면은 어 내가 일한 만큼 벌기 때문에 많이 일하면은 많이 벌고.
아하. 음. 아, 네.
<laughs> 그렇죠, 네.
어, 좋네요. 그쵸, 여러분? 병원은 뭐 그렇진 않잖아요. 내가 환자를 더 많이 본다고 뭐, 뭐, 인생이 있는 한, 있는 게 아니면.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근데 오늘 아무튼 오시게 되신 게 오랫동안, 네, 이제 강사로 일을 하시다가 이번에 드디어 이제 오픈을 하신다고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네.
<laughs>
어, 축하드립니다. 일단, 어디다 오픈하시죠?
저는 송파구 문정동에 문정역 바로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굉장히, 아우, 굉장히 핫한 곳에 오픈하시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 법조타운 있는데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맞아요.
어허.
법조타운의 테라타워 건물.
어? 알아요.
아시? <laughs>
제가 거기 일 층에 있는 삼겹살집을 굉장히 자주 갑니다. 네, 손파 돈불랑이라고 <laughs> 거기 자주 가요.
이 층입니다. 어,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아, 이렇게 반가울 수가. 지난주에도 갔다 왔어요. 네, 어, 너무 반갑네요.
어.
네, 어우, 이제 올해 준비하시고 오픈하신 거잖아요. 근데 또 오픈하는 건 정말 복잡한 일일 것 같거든요.
네. 네.
어떤 거 이렇게 많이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도 필라테스 관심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은 제가 제일 중요한 생각 상권 분석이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는 이제 준비할 때 이제 준비하면서 보니까 인테리어나 뭐 간판, 씨씨티비 이런 게 정말 생각할 게 많더라고요.
네. 네. 어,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를 미리 다 짜고 들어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다음에는 아무래도 나랑 맞는 강사분.
아.
음.
이게 정말 제일 힘든 거죠? 그죠?
그렇죠.
네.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 홍보 같은 건 어떻게 하세요?
홍보는 일단은 이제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같이 그런 걸로 일단 홍보를 하면서 네이버 블로그를 같이 할 생각이고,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를 조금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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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 그런 쪽으로는 또 전에 있던 센터에서 많이 좀 트레이닝이 되지 않으셨나요?
음. 맞아요. 우리 이경묵 원장님께서 <laughs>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아, 네. 아, 맞습니다. 네. 아, 그럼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오픈하시는데.
오픈하는 데는 사실은 제가 코로나 전부터 이제 계속 시도를 해야지 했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한 제가 두세 번 못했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러다가 이제는 이제 레드오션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서 이제 마음을 딱 먹고 시작을 하니까 십일월 달에 그냥 마음 먹고 바로 마음에 드는 딱 상권이 있어가지고 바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와. 그 마음 먹으면 후다닥닥 해야 된다면서요?
그쵸. 안 그러면 또 아이 괜찮아 이러면서 다음에 하지 이렇게 되니까.
아, 맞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문정역을 그쪽을 자주 가는데 <laughs> 제자들을 거기서 많이 만나거든요. 많이 만나는데 갈 때마다 습관적으로 건물에 필라테스가 몇 개인지 찾게 되거든요.
네. 네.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레드오션인데 그 그래도 물리치료사 출신이 하는 필라테스가 다른 것, 다른 분들이 하는 것과 좀 차이가 있을까요?
제일 차이가 크다면 아무래도 이제 회원님들에 대한 신뢰도도 그렇고, 근데 그 신뢰도가 있는 이유가 이제 보는 그 해부학적인 네, 그런 자세라던가 이제 움직임에서부터 저희가 보는 그 시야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네. 음. 아하.
음.
야, 제 문정역에도 제가 꽤 많은 필라테스를 봤는데 <laughs> 거기서 직접 하고 있는 제자들도 좀 있고요. 그러면 그 수많은 센터들과 아까 이름이 뭐죠? 오픈하는 곳이?
필라테스 웨일입니다.
아, 고래, 고래 맞나?
고래 꼬리. <laughs> 네.
아, 네네네. 그 어떻게 차별화하실 생각인지.
아. <laughs>
<laughs> 너무 많잖아요, 근처에.
맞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네. <laughs>
<laughs> 아, 분명히 제가 질문하겠다고 보내드렸는데 <laughs> 당황하셨군요. 네. 네.
어, 질문이 뭐였죠?
<laughs> 다른 되게 많잖아요. 근처에 센터가.
네.
경쟁이 되게 치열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특화하고 차별화하실 계획이 있는지.
어, 저만의 센터의 장점이라면 티알엑스 장비랑 그리고 플라잉 요가, 그렇게 해서 세 가지를 같이 한 클래스에 녹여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제일 크고요.
네. 네. 아. 네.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기구가 스탁 기구를 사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기구적인 면으로도 굉장히 부드럽고 기구가 되게 다릅니다.
아. 아, 돈을 많이 쓰셨다는 얘기죠?
네, 돈을 많이 쓴 만큼 네.
<laughs> 네. 어, 그리고 뭐 경력도 오래되셔서, 그리고 아프신 분들도 꽤 많이 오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그런 분들은 아무튼 좀 더 다른 분들보다는 차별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저희 학생들 중에도 실제로 필라테스 하면서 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되게 많거든요. 예, 학교 다니면서 따는 친구들도 많고 되게 많아요.
오,
저, 어, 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저희 때는 졸업하면 다 병원에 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학생들은 마인드가 좀 많이 바뀌어서 그러니까 본인 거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혹시 뭐 이런 쪽으로 관심 있는 학생들이 있으면 학교 다닐 때 뭐 어떤 거 준비하면 좋을까요?
어, 학교 다닐 때 일단은 필라테스 자격증을 미리 따는 건 진짜 좋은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리고 따면서 이제 교육을 중간중간 계속 듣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교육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잖아요.
아. 그쵸.
근데 요즘 이제 센터에서 많이 보는 게 이 사람이 경력이 아니고 경력이 짧음에도 불구하고 얼만큼의 교육을 들었느냐.
네.
네, 그거를 굉장히 많이 보는 쪽이기 때문에 음,
아. 아, 뭔가 이렇게 자기 개발하고 공부하는 분들을 더 선호한다는 얘기네요.
그, 맞아요. 네. 적극적인 분을 요즘 좋아합니다.
어. 혹시 나중에 그 이쪽에 관심 있는 학생이나 제자들이 있으면 혹시 연락 가시면 네, 도와주실 수 있죠?
당연하죠.
어, 네, 이거 녹화됐습니다.
<laughs> 당연하죠.
<laughs> 네, 알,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좀 떨리는 질문인데 저희 졸업하고 처음 보죠?
네.
어, 네. <laughs> 저도 되게 떨리는데 우리 그 김민경 원장님에게, 어, 피곤한 김 교수란?
우리 신구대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교수님입니다.
어, 네.
굉장히 많은 힘을 주는, 네, 그 격려를 굉장히 많이 주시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스마일 <laughs> 얼굴이시기 때문에, 네, 약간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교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네네. 어, 오랜만에 봤는데 그렇게 어색하진 않죠?
하나도 안 어색해요.
아, 네.
<laughs> 너무 반가워요.
아우, 네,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그리고 또 마침 무슨 날이었죠? 아, 네, 역시.
발렌타인데이.
<laughs> 네. 너무 고맙습니다.
교수님의 하늘만.
아유, 네. 아우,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센터 언제 오픈하시나요?
개, 어, 일단 일정은 삼월 오일 오픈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오픈하시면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거기 종종 놀러 가니까, 네, 한번 꼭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